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나서 기쁘세요? 기쁘세요, 진짜로? 큰일인데 기쁘셔야 되는데. 예. 예수 믿으면 기뻐야 됩니다. 믿으십니까? 예, 기뻐야 돼요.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예수 믿기 전과 내가 예수님 믿고 난 후에 큰 변화 중에 하나가 아마 기쁨이 생겼다는 걸 거예요. 물론 삶의 어려운 무게들, 짐 때문에 내 삶 속에 기쁨을 잃어버릴 때가 많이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말씀을 들을 때나 여러분들이 성경책을 펼쳐서 주님을 생각할 때, 또는 오늘처럼 이렇게 성찬식을 할 때 주님을 생각하면 어떠세요? 마음이 기쁠 수밖에 없는 확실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수 믿고 나면 우리는 기뻐질 수밖에 없어요. 저는 그 기쁨을 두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자유의 기쁨이에요. 자유한 기쁨. 두 번째는 사랑할 수 있는 기쁨, 사랑의 기쁨입니다. 저에게 자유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아까 예배 시작할 때 읽어드린 것처럼 요한복음 8장 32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진리를 알게 됨으로 말미암는 그 기쁨이 저에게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있으시죠? 그렇죠? 진리는 저의 죄와 허물로부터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것이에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 목사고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 목사님은 뭐 죄로 그렇게 고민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혹시라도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안 그렇습니다. 고민이 많았습니다. 제가 지금도 많습니다. 저의 죄와 허물 때문에 지금도 이 자리를 박차고 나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종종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라는 진리를 통해서 그 죄와 허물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저에게 허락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 안에서 자유인이 되었다라고 선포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이 선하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내가 살 동안에 누리고 그것을 즐기는 것에 대한 자유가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이러한 자유를 알게 되고 누리게 돼서 저는 너무나 기뻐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도 그 기쁨이 있을 줄 믿습니다. 자유한 그 기쁨. 우리의 죄와 허물로부터 벗어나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선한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는 그 자유.
또 저에게 있는 두 번째 기쁨은 아까 사랑의 기쁨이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해 주신다라는 그 사실에 근거한 것인데, 여러분, 그 사랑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저와 같은 죄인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하나님께서는 희생시키셨어요. 아주 구체적이었죠. 복음서를 보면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어떻게 희생되었는가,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었는가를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실제적으로 진심 어린 그 예수의 행동을 통해서 확실하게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저에게는 기쁨이 되었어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해 주시는구나. 하나님의 사랑은 말로서만 떠드는 사랑이 아니었구나. 알게 하시는 것이죠. 이 예수님의 헌신적인 사랑은 죄로 인하여서, 약점으로 인하여서 두려워하고 불안해했던 저를요, 아주 안심케 해주었어요. 그리고 제 안에 가득 채워진 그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나타난 그 풍성한 사랑으로 인해서 제가 사람들에게 사랑을 갈구하기보다는 이제는 그 사랑을 어떻게든 흘려보내서 그 사랑으로 채워주고 싶은 마음이 제 안에 커졌어요. 그게 예수를 믿고 나서 그 사랑의 기쁨 때문에 제가 변화된 것입니다. 이 자유의 기쁨과 사랑의 기쁨이 저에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도 충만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역시 이러한 자유와 사랑을 그 누구보다도 실제적으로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실제로 깨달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아주 어려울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지혜롭고 명확한 답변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유와 사랑이 양립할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이 두 가지가 같이 잘 갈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도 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자유와 사랑은 다 좋은 것입니다. 이 두 가지는 참 중요한 것이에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두 가지가 함께 가지 못하고 부딪힐 때가 종종 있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안에서 교인들 간에 이러한 실제적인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안에도 있을 수 있는 문제예요. 자, 예를 들어서 고린도 교회 안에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우상에게 바쳤던 그 음식을 먹어도 되는지 아니 되는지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원론적으로 따지자면 그리스도인은 어떤 음식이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 자유가 있다고 바울은 우리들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나의 자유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의 양심이나 다른 사람의 연약한 마음에 오해를 불러일으키거나 어떠한 꺼리낌이 생길 수 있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그 사람을 잃지 않고 그 사람을 오히려 얻기 위하여 나의 자유를 스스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 오늘 바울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이와 비슷한 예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문제는 이거예요. 나의 자유를 위해서 형제 사랑하는 것을 희생시킬 것인가? 아니면 반대로 형제 사랑을 위하여서 나의 자유를 희생시킬 수 있는가? 여러분 스스로에게 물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집에서 저도 월요일 날 쉬니까 아이들하고 좀 이렇게 놀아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근데 또 어떤 마음도 있을까요? 우선은 제가 쉬고 싶어요. 우리 엄마들은 아마 느끼실 거예요. 애들 학교 갔다 오고 나서 애들한테 간식도 챙겨줘야 되고 저녁도 챙겨줘야 되고 또 애들이 놀아달라고 그러면 놀아줘야 되고. 근데 여자분들 특히 나만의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쵸? 근데 그 나만의 시간을 갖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그 아이들 학교 보내는 그 시간, 5시간, 6시간마저도 남은 집안일을 하느라고 쉬지 못하는 것이 우리 여자분들의 현실인 것 같아요. 내 자유와 내 쉼을 위하여서 시간을 보내느냐? 아니면은 우리 아이들과 놀아주고 아이들을 위하여서 무언가 봉사해줘야 하느냐? 그 사이에서 우리들은 날마다 싸우고 있습니다. 갈등하고 있어요. 또 어떤 문제가 있죠? 내가 번 돈을 나를 위하여서 투자하고 내 자유를 위하여서 사용하는 것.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또 어떤 갈등이 있죠? 내게 주어진 그 물질로 어려운 이웃들을, 우리의 이웃들을 어떻게 돌보고 사랑하고 희생할 수 있는가? 우리가 그런 고민들을 계속 해나갑니다. 왜냐하면 물질이라는 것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의 핵심, 이 문제 해결의 핵심은 무엇인가? 오늘 본문 23절에 보면은 그 핵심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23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자, 분명히 사도 바울이 뭘 강조해요? 모든 것이 가능하다, 모든 것이 가하다 얘기하고 있어요. 예, 사도 바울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모두에게 그 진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의 원칙이 주어졌음을 인정하고 있어요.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유롭게 우리들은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한 것도 아니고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도 아닌 것도 주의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기서 유익과 덕을 세운다라는 말은요, 자기 자신 외에 다른 사람들, 공동체를 염두에 두고 한 말입니다.
우리들은요, 좋으나 싫으나 공동체 안에 있어요. 가정 공동체, 혹은 직장 공동체, 혹은 또한 교회 공동체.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자유의 원칙과 동시에 사랑의 원칙이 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자, 정리하자면 23절의 말씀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이 자유의 원칙, 그리스도인들이 마음껏 가지고 누릴 수 있는 이 자유의 원칙은 뭐에 의해서 규제될 수밖에 없어요? 형제 사랑의 원칙에 의하여서 규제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진짜요? 왜 이렇게 자신이 없으세요? 자, 한 군데 더 볼까요? 여러분들이 미심쩍으신 것 같아서 고린도전서 8장 9, 10, 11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고린도전서 8장 9절에서 11절의 말씀. 고린도전서 8장 9절로 11절에 있는 말씀, 우리 세 구절을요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자유가 중요해요. 여러분들의 자유는 귀중합니다. 예, 마음껏 누리고 즐기십시오. 그럴 수 있는 자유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그 자유로 인해서 혹시라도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걸려 넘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만약 그렇다면 형제 사랑을 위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죠. 내 자유를 허용하는 것보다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나에게 있는 그 자유를 기꺼이 포기하는 것은 굉장히 훌륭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속으로 아, 좀 짜증나네. <laughs> 그게 무슨 자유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렇으니까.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이 그렇게 선택하고 살아가야 할 아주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내게 자유가 있지만, 자유의 원칙이 있지만 형제 사랑의 원칙을 더 위에 두어야 하는 분명한 이유와 근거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아까 8장 11절의 그 표현을, 마지막 표현을 잘 보십시오. 뭐라고 돼 있어요? 그는 누구예요? 믿음이 연약한 형제겠죠. 그 형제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다시 표현하면 뭐예요? 그리스도께서는 그 연약한 형제를 위해서도 죽으셨습니다라는 뜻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에 대한 사랑 때문에 자신의 자유를 포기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구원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그 자유를 우리를 사랑하는 것 때문에 포기하셨기 때문에 그 결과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뭘 줬어요? 자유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자유보다 우선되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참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사랑을 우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함부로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누가 뭐래도 나는 내 자유대로 할 거야. 내 뜻대로 할 거야. 아니, 난 꼭 그렇게 해야 되겠어. 그게 내 신념이야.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경우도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그것이 형제를 사랑하는 것에 어긋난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먼저 당신 자신을 희생시키셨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희생시키시면서까지 정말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몸소 본으로 보여주셨어요. 가르쳐 주셨어요. 진정한 복음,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 우리 주님은 말로만 떠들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온몸으로, 온 삶으로 보여주셨어요. 마침 오늘 우리가 성찬식을 거행했는데 여러분, 실제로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그 몸을 찢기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시는 것을 우리가 봤다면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에게 그 삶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신 그 주님이 바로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사랑하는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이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자신에게 엄청난 자유가 주어졌고 권세가 주어졌지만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권세와 자유를 포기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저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복음을 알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그 복음을 알게 되셨고 그 복음의 혜택, 특별히 자유를 누리고 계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예, 누리셔야 돼요. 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여러분 모두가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자 정말 많이 고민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갈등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에 최선을 다하여서 애쓰며 살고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어려울지 대략 짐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이 세상에서 예수 믿는 게 가장 힘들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예, 세상에 얼마나 많은 가치관들이 있습니까? 너는 너답게 살아. 너에게 있는 자유, 너에게 있는 그 물질을 너를 위해서만 써. 그것만 해도 모자라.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들은 그리스도인의 그 가치관을 지키고자 얼마나 갈등하고 고민해야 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얼마나 힘들지 대략 짐작하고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기준으로 삼고 살아야 할 말씀을 오늘 사도 바울이 오늘 읽었던 본문 마지막 부분에서 단 세 절에 잘 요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10장 31절에서 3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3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다시 한번 제가 몇 군데만 반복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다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게, 하나님의 그 섬기신 모습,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모습이 드러나게끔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걸림돌이 되지 말라는 뜻이죠. 예, 우리가 자유할 수 있습니다. 자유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우리의 형제 자매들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그 자유를 때때로는 제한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면서 그것이 그들에게 뭐가 되게 하라고요? 구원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비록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다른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기 위해서 때때로는 그 자유를 포기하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포기하고 산다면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것, 더 아름다운 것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바로 많은 영혼들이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 자유를 포기하고 사랑하기로 다짐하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십자가의 주님을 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구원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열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이거보다 큰 기쁨, 이거보다 큰 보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좀 이해가 되시고 준비가 되셨나요? 아, 내 자유를 포기할 수 있어야 되겠구나. 내가 그 자유를 포기하고 사랑한다면 나를 통하여 비록 작은 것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볼 수 있겠구나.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다짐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게다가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유를 포기하면서까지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실천을 했을 때에 주님 분명히 칭찬하실 거예요. 야, 네가 나를 쫓아 살려고 애를 쓰는구나. 네가 그런 삶을 살아주니 내가 참 고맙다.
내가 다 할 수 있는 일이지만 너에게 그 일을 맡겼는데 그 일을 힘겨움에도 불구하고 많은 고민과 갈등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네가 해주니 참 나는 고맙다. 대견스럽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여러분들을 칭찬하시지 않을까요? 예, 그러한 주님의 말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자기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 예, 그것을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한 주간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